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Come on English! Come on 에이비씨! 신나게 배워보자. 오늘의 영어 한마디.
Come on, come on, come on, English.
English two thousand three, what we bring out.
Hey, ho!
네, hey, what's up, everybody?
Oh, yeah.
네, time for Come on English. <laughs> 네, 주로 이게 수준이 낮거나 뭐 세련되지 못하다라고 표현을 할 때요.
Yeah! 네. 나? <laughs> 네.
<laughs> 뭐 물론 아, 이 이속 같은 사람은 알 수도 있겠지만요.
네, 네, 네.
<laughs> 흔히 참 유치하다, 진짜 유치하다라고 많이 사용하시죠?
네. 그렇죠. 너 참 유치하다.
네.
이렇게 하죠.
네, 사실 요즘 드라마 보면요, 영화나 드라마 대사에서 참 유치한 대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어, 많아요, 많아요.
네, 이럴 때 이제 그, 그 해석, 그, 사실 근데 영어로 번역해 보면 더 유치해지거든요.
<laughs> 네.
그게요. <laughs> 그래서 뭐 노래 가사나 이 드라마 보면요, 그 가끔 이제 밑에 그 subtitle 보면요, 제가 봐도 so 유치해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요, 진짜 유치하다.
오. 네.
That's so cheesy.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치즈?
Cheesy.
어.
노래를 하며 A B C D.
네, 오늘도 신나게 배워봅시다.
네.
진짜 유치하다. That's so cheesy.
어우, 냄새나. 네.
네, 이 cheesy 하면 이렇게 먹는 치즈인데요.
<laughs> 네.
여기서 이렇게 먹는 치즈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 정말요?
네, 이 유래는 무슨 치즈, 뭐 냄새나는 치즈 나온 것 같은데 하도 여기저기서 나왔다 해가지고요.
어. 네네.
어, 정확한 거는 없어요.
근데 요것도 통으로 외워야 되는 거죠?
그냥 외워야 돼요. Oh, that's so cheesy.
네, 그냥 외우세요.
뭐가 cheesy 하면요.
어, that's so cheesy.
네, 피자를 먹을 적에 oh, it's so cheesy 하면 그때는 유치하다고 아니겠죠. 당연히 피자 먹고 있으니까요.
그거는, 어우, 피자에 들어간 치즈가 참 쫀득쫀득하니 많네.
네, 치즈가 많이 들어있다.
예, 예, 예.
이제 so cheesy 얘기할 수 있지만요.
예.
근데 먹 피자 주변에 먹을 게 없는데요. 누가 that's so cheesy, you're so cheesy 하면요.
네. 네.
그대 참 유치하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어.
Gosh, you're so cheesy 많이 그래요. 너 참 유치하다.
어, I'm not eat cheese, cheese 하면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아니, 치즈가 뭐 어쨌다고. 그래서 안 되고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사실 예전에 영국 피자 가게에서요.
네.
그냥 막 치즈 놓여지는 광고보다 설문조사를 했어요.
어.
무슨 설문조사는요. 어, What is your cheesiest movie moment인데요. 그러니까, 어, 그대가 생각하기에는 그 영화에서 제일 유치한 대사가 뭐냐.
네네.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치즈를 이제 피자를 연관시켜서 이런 재밌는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음. 네네.
여기서 얘기할 때마다 사람들이 Oh my gosh, that's so cheesy. 그게 그 얘기했었어요.
네.
어, 일단은요, 거기 그 top 텐에서 잠깐 보면요, 구 위는요, 이천 명을 조사한 결과인데, 구, 어, 구 위가 참 유치한 것으로 파, That's so cheesy라고 나온 게요.
네. 네.
제리 맥과이어에서 르네 젤웨거가요, 그 톰 크루즈한테 한 말이 있어요.
네.
대사예요.
뭐요, 뭐요?
You had me at hello.
What?
You had me at hello인데요.
네.
이 영화를 보신 분들 아시면요. 이제 르네 젤웨거가요.
음.
그러니까 그, 그 아들을 혼자 키우는 여자예요. 그래서 톰 크루즈가 정말 스포츠 에이전트를 막 뭐 Show Me the Money 그거 아시잖아요.
네.
그 막 그 그래서도 유명하고 했는데요.
예, 예.
이 여자는 좀 사귀다가 이제 좀 헤어진 거예요. 근데 끝에 가서 이 사람을 이 여자 싶어가지고요.
어. 네.
여자 찾으러 가는 거예요. 근데 여자가 이제 친구들끼리 모임 있었어요. 근데 이 남자 딱 들어가자마자 이제 hello 한 다음에 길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네네. 네.
너 없으면 내가 안 된다. 네가 있으면 내가 완벽하다. 막 멋있는 대사를 많이 했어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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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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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요.
예. <laughs> 네.
이 여자가 울면서 You have me at hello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 들어와서 안녕, hello, 안녕하세요 한 순간부터 너는 내, 내 마음 벌써 가져갔다고요.
오, 좋네, 뭐, 유치해.
네, 그러니까 그, 근데 그 말하는 유치하다고 That's so cheesy라고, 예, cheesy movie line number nine이 됐고요.
아하. 네네.
그 외에도 이제 그 사랑과 영혼, 미국에서는 Ghost라고 하죠.
어, 내가 너무 좋아. 내가 너무 좋아해요.
네, 사실 어, 이 영화 때문에요.
네. 네네.
진짜 개나 소나 다 그거 뭐 도자기 하나 만든다고.
<laughs> 패러디도 엄청나게 많아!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근데 거기서 이제 패트릭 스웨이지가 데미 무어가 항상 I love you 하면요.
네.
뭐라 그랬어요?
동감.
네, 동감, ditto 그랬잖아요.
네. Ditto.
아, very cheesy래요. 그래서 cheesy movie line이래요. Ditto.
아, 정말요?
그게 사 위에 뽑혔어요. 사 위.
와.
네, 이제 명예 일 위. 두두두두두두두. Cheesiest movie moment.
후!
가장 유치한 영화 대사.
네.
Number one이요. 음, 타이타닉에서 나온 대사입니다.
타이타닉이요?
네, 다들 한 번씩 다 그 앞에 가서 하잖아요. 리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요.
예.
I'm the king of the world! 그러잖아요. 이 세상의 왕이다. <laughs> 그러잖아요. 네, number one cheesy movie line이래요.
<laughs>
어, 예. <laughs> 네네네.
오, 그러면요. 한국님 씨는 혹시 그 드라마 많이 보시잖아요. 한국 드라마.
어, 네네네.
어떤 드라마가 제일 유치찬란하던가요?
아, 그 사실 그, 그, 좀 기억 남는 게 아프냐, 나도 아프다.
네.
왜 이거 제 친구한테 얘기를 해줬거든요.
<laughs> 네.
어, Are you in pain? So am I. Don't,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너무 유치한 거예요. 그, 그 친구, oh my gosh, that's so cheesy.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어, 그쵸.
그런데 이 사진 너무 멋있어가지고요. 네, 저는 이렇게 많은 배우들이 이렇게 상투 쓴 거 좀 촌스러웠는데요.
네.
이 사진은 오히려 지금 현재 모습보다 그 모습이 더 나아.
어, 예, 예.
그치요? 너무 어울려요.
왜, 왜 현대 컬러인지 모르겠어.
네, only 사극만 해야 돼요.
네. 오늘 사극만 해요, 걔는. 네, 임금 참 잘 어울려.
<laughs> 네, 그래서 영어로 해석할 때도 되게 유치했는데요.
네. 네.
일단은 이 사진이 멋있어서 넘어가는데요.
드라마에서는 멋있었어요.
저는요, 제일 유치한 거예요. 두 가지가 딱 있는데요.
네.
같은 드라마 나오네?
네. 뭐.
파리의 연인.
<laughs>
나는요, 일단은요, 이 안에 너 있다. 그래서, <laughs> 그래도 싫고요.
네.
애기야, 가자. 오, 꼴보기 싫어요.
뭐, 괜히?
그러니까, 애기야, 가자.
<laughs>
Oh my god. 나 너무 유치하고 너무 싫었어요. 네, 이섭 씨는요?
오, 아, 저는요, 얼마 전에 끝난 그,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아, 네네네네.
네, 그 드라마, 왕가네에 나오는, 미쳐버리겠네!
왕관에.
이건 너무 좀, 왜, 시- 너무 싫어. 너무 유치한 것 같아.
어, 정말, you think that's cheesy?
예, 예.
어, you think that's cheesy? 어, 남.
네, 그리고 최근에 끝난 그, 어, 그, 어, 별은, 별, 아, 별에서 온 그대?
네네네.
거기 보면 전지현이 너무 자기야, 귀, 귀요미 척하는 거. 너무 유치하고 싫, 싫었어요, 막.
어, oh, sorry. <laughs>
<laughs> 예, oh, sorry.
Oh, sorry.
Sorry, sorry. <laughs>
네. 근데 사실 근데 귀엽게 많이 하는데요.
네.
어, 또 어떻게 보면, 어, that's so cheesy. 아, 참 유치하다.
예, 어우, 닭살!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네. 네네.
네, 여기서 근데 사실 근데 또 미국에서는 설문조사 했을 게요.
네네.
요즘 작업 멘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cheesy pickup lines.
네.
그러니까 유치한 그 작업 멘트가 또 이게 top 텐으로 나왔어요.
치즈 백갈라? 네. 아, 정말요?
네, 근데 뭐 잠깐 바- 비방이 좀 많아요.
음.
제가 방송 얘기할 수 있는 게 딱 세 가지인데, these are cheesy pickup lines인데요.
네.
Pickup lines 하면 작업 멘트예요.
어허.
누구를 pick up을 한다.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cheesy pickup line이 돼버리는 건데요. 거기 이제 그 주로 이제 남자들 여자한테 하죠.
음.
근데 요거 사용해가지고요, 어, 따귀를 맞거나 뭐 꺼져 소리는 들을 수가 있대요.
그쵸. 네. 어허. <laughs> 아, 예.
<laughs> 그러니까 하나는요, 그 어, 마음에 드는 이성 옆에서 뭐 찾는 찾는 거예요.
오.
이렇게 막 뭐 찾아요.
네, 막, 막 찾아.
그럼 그 사람이 일단 그럴 거 아니에요. 어, 뭐 잊어버렸어?
네.
Did you lose something? 그럴 거 아니에요.
음.
Oh yeah, I lost my number. Can I have yours? <laughs> 내 전화번호를 잊어버렸는데 당신 거 줄 수 있어요? <laughs> 참 유치하죠.
야, 진짜 유치하네.
이럴 때 영어로. 네, That's so cheesy.
That's so cheesy.
Cheesy. 네.
Cheesy.
거기 외에는요, 그 미국은 미국 사람은 어 폭발했다고 하잖아요. 뿅 같다고 하잖아요.
예, 뿅간에, 예.
누구 음. 네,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는 어, she, I fell for you 그래요.
<laughs>
난 너한테 넘어갔다, 이렇게, 이렇게 넘어졌다, 이렇게 그런 비슷한 뉘앙스인데요.
어.
또 이성한테 혹시 그대 데일 Band-Aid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Do you have a Band-Aid?
밴. No.
Because I scraped my knee when I fell for you.
와!
이게 뭐냐면 <laughs> Band-Aid 있냐?
<laughs> 네.
내가 너한테 이게 예, 넘어갔을 게 무릎이 깨졌다.
네.
<laughs> 너무 cheesy 유치하죠.
오! 오! Oh my God!
사실 예전에 그 되게 많죠. 유치한 pickup line 많았었잖아요. 지금 예를 들어서 어, 어 그대 아버지는 도둑인가 봐.
네.
하늘은 별을 다 훔쳐가지고 그대 눈에 넣었어.
<laughs> 왜, 아, 역겨워 죽겠네.
근데 요즘에는 그런 거 안 하고요.
<laughs> 네. 네.
어, you're like a dictionary. You add meaning to my life.
으아!
와, so cheesy. <laughs> 그대는 사전이요. 내 인생에 의미를 준다.
Oh my, 예.
Oh my god. 네. 뭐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좀 시적이긴 한데요.
아. 근데 콩깍지 씌운 상태에서는 그 말이 완전 환상이겠네요.
근데 이거는 pickup line이기 때문에 콩깍지 씌우기 전에 그 작업 멘트예요.
네. 아, 작은 멘트로.
그러면 주로 돌아오면 get lost, 꺼져. <laughs> 네, 뭐냐. 어.
웃기고 자빠졌네.
놀고 있네.
<laughs> 그쵸, 그쵸, 예.
Yeah, right. 이러는 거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이런 뭐 영어 친 미국 친구 드라마 보다가 참 그 친구가 참 유치하다 할 적에 That's so cheesy 하면요.
네. Cheesy.
유치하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그 상대방이 피자를 먹거나 그런 거 상관없이.
어, 근데 되게 외우기 쉽네요.
네.
왜냐면, 치즈가 치자잖아요.
네.
유치할 때도 치자가 들어가네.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네, 네. That's so cheesy.
치즈가 느끼하잖아요.
유치. 네, 느끼해요.
또 막 그런 느끼한 멘트, 아우, 유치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진짜 유치하다.
네.
That's so cheesy. 오늘 배워봤.